성공하는 병원의 비밀 두 번째 시간인데요. 병원의 모든 고객 경로가 분석되어야 합니다. 어, 이 부분이 어떤 이야기냐면, 병원을 방문하게 되는 고객들은 크게 세 가지 경로로 방문한다고 전 시간에도 말씀드렸습니다. 전화를 통해 방문하거나 인터넷에 디비를 남기거나 직접 방문해서 접수증을 통해서, 뭐 소개를 통해서 와서 접수증을 통해서 본인의 디비를 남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떠한 경우이든지 다 시스템에서 저희는 자동으로 분석이 됩니다. 그리고 광고 매체에서 어떤 키워드를 통해서 검색했는지까지 분석이 됩니다. 네이버에서 강남 피부과를 찾는지, 강남 성형외과를 찾는지 이런 부분도 시스템에서 알아서 분석을 해서 어떤 매체를 통해서 들어왔는지를 이런 과정을 통해서 정확하게 분석해서 네, 시스템에 기록을 남긴다는 것입니다. 이런 부분을 통해서 어떤 광고 매체로 들어왔는지 정확하게 분석이 다 되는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매체에서 효과가 있었고 어떤 매체에서 효과가 없었는지를 분석할 수 있는 기반을 병원이 갖추게 됩니다. 이러한 부분이 성공하는 병원의 두 번째 비밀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